운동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스트레칭입니다. 올바른 스트레칭을 통해서 부상 없이 그리고 여러분들의 몸을 풀어줄 수 있어야겠는데요. 바로 지 세븐 다이내믹 스트레칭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워킹 런지란 동작이에요. 제자리에 서서 다리 하나를 뒤로 내밀겠습니다. 내밀었을 때 여러분들이 양 다리가 구십 도가 되듯이 아래로 앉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제자리로 들어오기. 뒷다리 뽑고 앉아서 이때 무게중심은 앞다리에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 후 뒤꿈치 밀면서 올라오는데 이때 몸통 같이 한번 흔들어 볼 거예요. 오른쪽 왼쪽 흔들고 제자리 들어오고 제자리 들어올 때 뒤꿈치 밀어서 들어와야 돼요. 손까지 같이 하기 어려우면 그냥 발만 해도 되겠습니다. 손 오른쪽 왼쪽 몸통 흔들기, 어깨가 따라 올라오지 않도록 오른쪽 왼쪽으로 몸통을 밀어주는 거고 뒤꿈치를 수직으로 밀면서 일어나야 돼요. 엉덩이에 힘 들어가죠? 후 호흡하고 다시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호흡 뱉으면서 일어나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 어려우면요, 그냥 기본 런지로 들어가도 돼요. One, two, up. One, two, up. 이게 되면 오른쪽 왼쪽 후 올라오고 다시 몸통 돌리기 and up. 마지막 네 개 더 후 올 올라올 때 호흡 내쉬면서 엉덩이 당겨줘야 돼서 쭉 조여주고 몸통, 몸통 흔들면서 런지 백 후 마지막 내려갔다가 수직으로 일어나기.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요, 프론트 킥이에요. 그래서 다리를 앞으로 킥을 하는데 이때 중요한 건 발끝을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flex를 해서 후, 후, 발 무릎 접지 않은 상태에서 피면서 손과 발이 교차가 될 수 있도록, 그러면 여러분들의 몸통이 트위스트 되면서 이 옆구리 쪽에 쭉 늘어날 거죠. 후, 팔을 뒤에서 뽑아오는 거예요. 견갑골에서부터 뽑아서 등이 쭉 늘어날 수 있도록 이때 후, 다리 뒷다리를 펴줘서 여러분들의 이 햄스트링이라고 합니다. 뒷다리에 있는 근육, 허벅지 뒷근육이 쭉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중요하고 호흡 후 꾸준히 해주면서 전신을 써줘야 돼요. 전신. 후, 너무 많이 안 올려도 돼요. 안 올라가시는 분들은 그냥 밑에서 되는 데까지만 하면 돼요. 아셨죠? 준비 운동은 무리를 해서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몸에서 열을 내고 그 다음에 몸이 풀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준비 운동입니다. 호흡, four, three, 뒤에서 손 뽑아오면서 two, 원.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요, hamstring curl kick이라 해서 여러분들 뒷다리를, 이 뒤꿈치를 엉덩이로 차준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빵! 중요한 것은 이때 무릎이 앞으로 오면 안 돼요. 무릎이 골반 뒤로 가서 빵 차줘야지 여러분들 이 앞쪽에 있는 근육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이렇게 빵, 빵 골반을 열어주면서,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골반을 열어주면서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는데 상체는 어떻게 할 거냐? 가슴을 열어줄 거예요. 쭉 당겨야 돼요. 당겨서 견갑골이죠? 여러분들이 날개가 서로 조여질 수 있게. 그러면 살짝 등이 활 모양이 됩니다. 오픈. 가슴 펴주고, 가슴 펴주면서 복근 늘려주면서 뒷다리 후, 후, 후. 앞다리도 당기죠? 엉덩이로 빵빵 차주세요. 후, 후, 후. 이것도 너무 확확 세게 하면 안 돼요. 처음부터 천천히 천천히 시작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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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잘하셨어요. 다음은 single leg balance입니다. 코어 밸런스에 좋은 동작인데 하체의 힘이 좀 필요합니다. 다리 하나를 들고 먼저 중심을 잡습니다. 이때 반대쪽 팔은 뻗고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천천히 무게 중심이 이 코어가 천천히 내려가면서 손이 자연스럽게 바닥으로 닿다가 올라옵니다. 후. 다시 반대쪽 내려가고 천천히 후. 올라오고 좋아요. 다시 천천히 내려갔다가 바닥 찍고 후. 이때 중심 흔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복근에 힘을 주고요. 그리고 당연히 코어뿐만 아니라 이 발목부터 시작해서 엉덩이, 허벅지 모든 부위에 힘을 써야 합니다. 중심이 흔들린다고 낙담하지 마시고 계속 하시면 돼요. 그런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코어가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네, 강해지기 때문이죠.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고 내려갔다가 후 올리면서 천천히 내쉬면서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내려갔다가 후 올라오기, 복근 조여주고 천천히 마음 급해하지 않아도 돼요. 특히 동작은 절대 빨리 하는 게 아니에요. 천천히 집중해서 집중해서 엉덩이도 조여주면서 호흡 내쉬고 마지막까지 무릎은 살짝 굽혀주고 하면 됩니다. 호흡 내쉬기 후. 마지막 반대쪽 들어갈 거예요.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올라오면서 릴렉스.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 가장 힘든 동작이 될 수 있어요. 핸드 워킹이란 동작으로 매트 뒤에서 시작합니다. 호흡 들이마시면서 손 머리 위로 귀 옆으로 붙이고 후 내쉬면서 천천히 매트로 내려갈 거예요. 이때 매트에 닿을 수 있으면 닿고 안 된다면 살짝 무릎 굽혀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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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랭크 동작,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자가 되는 동작. 여러분들의 어깨는 바로 팔목 위에 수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걸어갈 거예요.
최대한 몸이 양쪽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후 호흡 내쉬면서 일어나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기 후 천천히 천천히 걸어서 플랭크 다음에 올라오는 거죠. 올라오면서 끝까지 뒷다리 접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뒷다리에 있는 유연성을 좀 열, 연습을 할 거예요. 안 되면 무릎 살짝 굽혀도 되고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유연성이 좀 될 수 있도록 후 유연성과 그리고 상체, 코어 이 모든 것이 움직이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천천히 내려갔다가 일자 복근 당기고 복근 이 배꼽을 천장 위로 쭉 올린다고 생각하고요. 가장 크게 크게 동작을 해야 돼요. 작게 하지 말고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의 스트레칭이 제대로 됩니다. 전신에 이제 열이 나나요? 호흡하는 거 잊지 말아야 되죠? 열이 나고 있습니다. 후 천천히 내려갔다가 일자 플랭크 올라오면서 후 내쉬기 우리 세 개만 더 할까요? 천천히 내려갔다가 일자 올라오면서 쭉쭉쭉 호흡 내쉬기 천천히 내려가고 골반 고정 내려가고 올라오기 후 마지막 하나 더 하면 마지막입니다. 좀만 더 내려왔다가 올라오면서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 매트에서 하는 동작으로 스콜피온이란 동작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이 허리를 스트레칭해주는 굉장히 시원한 동작이니까요. 천천히 배를 땅에 놓고 그 다음에 양팔을 옆으로 뻗습니다. 고개는 한쪽 방향으로 편안하게 놓은 후에 다리 하나를 들 거예요. 이 고개가 돌려진 다리를 들고 그 다음 천천히 천천히 뒤쪽으로 쭉 보냅니다. 호흡 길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 동작은 다소 스트레칭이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빨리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지금 보면 골반을 열어주고 이때 허리를 트위스트, 힘을 빼야 되죠. 상체, 어깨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팔을 멀리 멀리 뻗을 거예요. 천천히. 이 동작은요 정말 시원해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동작을 다섯 개를 다 하고 하면 정말로 좋습니다. 후. 이 동작은 운동 전에만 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해주면 굉장히 시원할 거예요. 그래서 자기 전이라든지 아침에라든지 이렇게 꾸준히 스트레칭을 해주면 여러분들의 허리가 굉장히 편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천천히 돌렸다가 힘 빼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척추가 쭉쭉쭉 늘어나요. 후 들어오고 다시 들이마시고 호흡 내쉬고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골반 열어주고 후 내쉬고 마지막 두 개 해볼까요? 천천히 들이마시고 오픈 후 내쉬면서 제자리 반대쪽 들이마시기 후 제자리. 잘하셨습니다. 상체 천천히 일으키면서 child pose로 내려올 거고 마지막 동작 rolling split이라는 동작이 됩니다. 이번에는요 등을 대고 누울 거예요. 등을 대고 누울 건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무릎을 가슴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안아보세요. 안아서 약간의 이 반동을 줘서 허리 마사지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여기에서 쭉 내려갔다가 후 올라오면서 다리 하나를 펴고 하나를 접고 그 다음에 호흡과 함께 내려갑니다. 다시 들어왔다가 후 내쉬면서 다리 펴주면서 몸을 트위스트 해주면서 뒷다리 옆 햄스트링이 늘어날 수 있게 쭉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뒷다리뿐만 아니라 이 상체, 허리 쪽도 다 같이 늘어나죠? 호흡 내쉬면서 후. 지금 이 동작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다리가 이렇게 쭉 뒤로 넘어가요. 근데 처음부터는 하면 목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편안한 자세에서 뒤로 돌아갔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 편해지면 그 다음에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 들이마시고 내쉬고 두 개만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 들이마시고 내쉬고. 잘했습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들어올 거고요. 여기까지 총 일곱 가지의 지 세븐 다이내믹 스트레칭이었습니다. 몸 잘 풀리셨죠? 이제는 본 운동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Ready? Let's go!